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좀 깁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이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오전에 말씀을 이렇게 듣다가 요한일서 말씀을 듣게 되었는데 이 말씀을 좀 생각해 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말씀을 잠시 상고하게 되었습니다.
어, 요한일서 사 장은 특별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러므로 우리도 사랑해야 된다라는 내용으로 어, 점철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장이 있고 또 제 후속타가 고린도일서 사 장에 나오는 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어, 내용이 이 기록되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예, 이어지는 말씀이다. 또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마땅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의 속성을 닮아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사랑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분명하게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그저 말로만 사랑한다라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행동이 거기에 확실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어떤 행동입니까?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사랑하셨다는 거죠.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하나님은 그저 사랑이시다 말로 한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자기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그대로 짊어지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제 부활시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는 실제적인 행동과 희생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사랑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왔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예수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시고 그리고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졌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시작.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할 때 성령께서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의 죄의 대속뿐만 아니라 계속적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우리로 누리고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거죠. 요한복음 십 장에도 보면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는데, 예, 그래서 우리의 죄의 대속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거하심으로 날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도록, 예, 죄의 대속으로 끝난 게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체험하고 살도록, 또 누리며 살도록, 어, 그리고 그의 사랑을 우리가 가지고 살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런 은혜를 죄의 대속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부어지는 거죠. 그러므로 그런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제 또 어떻게 됩니까? 그저 우리가 사랑만 받고 있는 게 아니죠. 반드시 그 사랑이 흘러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을 사랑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그저 계시는 분이 아니라 그 사랑이 언제나 넘치시는 분이죠. 아멘. 우리는 사랑이 메말랐죠. <laughs> 우리는 사랑이 얼마 인간적 사랑밖에 안 되지만, 그 성령은 샘솟듯 솟아나는 생수처럼 그의 사랑이 넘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은 그의 사랑이 계속적으로 흘러나오게 돼 있죠. 그래서 마땅히 너희도 사랑을 받았으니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있고, 또 우리에게 계신 성령은 바로 사랑의 영이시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의 열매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사랑의 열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이 흘러넘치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가 나아가서 이웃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할렐루야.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며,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늘 받으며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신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요. 또 하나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그 사랑이 흘러넘쳐서 우리 안에 사랑이 넘치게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목적은 우리의 구속과 우리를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이죠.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다시 보면은 사 장 십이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내 안에뿐만 아니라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서로 넘치게 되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 안에 누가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하나님을 내가 보지 못했다 하지만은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거기에 누가 계신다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넘어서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종국에 우리가 저 천국에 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얼마나 서로 사랑하며 살겠습니까? 거기는 미움도 없고 질시도 없고 그냥 온전한 그 사랑의 나라가 천국이 아니겠어요?
아멘이시죠? 그런데 그 나라 가기 전에 바로 여기 우리에게 우리 자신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의 사랑이 서로 흘러 넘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살 때 이곳이 누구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서 우리가 천국을 미리 맛보는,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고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노력을 우리에게 우리가 열심히 해서 서로 사랑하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때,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될 때 한 가지 우리에게 주시는 어, 유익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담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한번 볼게요. 사 장 십칠 절. 사 장 십칠 절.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마지막 심판날에 무엇을 갖게 된다고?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마지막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십팔 절도 읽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한 가지 주어지는 게 있는데, 그것은 우리 심판날에, 우리의 마지막 심판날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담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담대하게. 왜 담대하게 될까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왜 심판날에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될까요? 우리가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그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요. 또 하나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드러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 그저 뭐 사랑해야 돼 어떤 당위성이 아니라 사랑한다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그냥 세상 사람들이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도 인간적인 사랑 있죠. 육신, 그냥 인간의 힘으로 사랑하는 사랑. 그런 사랑 말고요. 우리는 잠깐 사랑했다가 없어지는 사랑 아니잖아요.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께서 계속적으로 부어주는 사랑이기 때문에, 예, 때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질 때도 있지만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 사랑은 이제 계속적으로 되는 거예요. 물론 좀 넘어지고 실수하기도 하고, 예, 뭐 화도 내고 그렇게 하지만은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계속적으로 부어주시고, 다시 말해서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증거가 되는 것이고, 사랑이 곧 구원의 증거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곧 우리 안에 누가 계신다는 증거예요? 성령이 계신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고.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할 수 있다는 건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다는 것이고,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때문에 우리가 남을 사랑한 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을 증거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날에 우리가 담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라고 말합니까? 성경은 형제를 사랑하라 라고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사랑이 어쩌면 우리가 얼마큼 사랑하는가, 그 사랑의 분량이 어쩌면 우리의 신앙의 척도일 수 있어요. 내가 이웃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으로서 내가 얼마나 은혜를 받았나 라는 척도도 될 수 있고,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가, 그것이 곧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얼마나 감당하고 있는가라는 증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은 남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무슨 힘으로 그렇게 계속되는 사랑을 해줄 수가 있습니까? 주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부은 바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남을 계속적으로 사랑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 이건 말이 안 맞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반드시 형제를 사랑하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 이웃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이웃을 사랑하고 그렇게 거할 때 우리는 예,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많이 사랑할수록 더 하나님의 예, 칭찬이 우리에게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형제를 사랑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죠. 현실적으로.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참 힘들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도 어떻게 사랑했습니까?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했잖아요. 이게 희생이 있으면서 사랑이 있는 거죠. 우리는 그저 사랑이라고 하면은 입으로만 사랑하는 것 같은데 희생이 없는 사랑이 어떻게 사랑이 될 수가 있겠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은 다 희생입니다. 그렇죠? 우리 그 한번 반주해 줄 수 있어요, 권사님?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예. 가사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묻지 않고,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네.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래서 사랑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할 때 그냥 사랑한 거 아니에요. 엄청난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죠. 그러므로 우리도 사랑이라는 것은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만은 희생을 통해서 사랑이 이루어질 때 그 사랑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어쩔 때는 그냥 모든 것 다 포기하고 그냥 쉽게 살고 싶죠. 네. 그런데 여러분, 쉽게 살면은 하나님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담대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힘들고 어렵지만은 주께서 주시는 사랑을 끝까지 지키면서 우리도 서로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희생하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랑을 힘들고 어렵지만은 지켜나갈 때 누구 앞에는 담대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는 담대할 수 있죠. 우리가 사랑하지 않고 살면은 현실은 좀 편안할 수 있어요. 그냥 살면 되니까요. 그러나 누구 앞에는 담대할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는 담대할 수 없어요. 왜냐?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은 사랑이시거든요. 우리 안에 주님은 희생하신 분이거든요. 우리 안에 주님은 나를 통하여 누군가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희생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나아갈 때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담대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살 때 주님은 그곳에 우리와 함께 계세요. 나를 사랑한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 그에게 내가 나를 나타낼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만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다시 한번 읽을까요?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현실은 어려워도 하나님 말씀대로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사랑한 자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으니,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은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셨으니, 하나님의 명령이 사랑이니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지켜서 오늘도 변함없이 눈물로 주님 앞에 섰을지라도 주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는 누구 앞에 담대함을 얻어요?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얻고, 이 담대함을 가진 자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는 누구에게 받습니까? 하나님께 받나니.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현실의 어떤 편안함보다도 항상 우리의 신앙을 누구 앞에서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어떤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 이것에 집중하셔서 비록 현실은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담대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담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이, 주님이 정말로 친밀해 하시는, 네가 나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구나, 나와 함께 거하는 삶을 살고 있구나, 이렇게 주께서 칭찬하실 주의 백성이 되셔서 비록 현실의 어려움보다 오늘 이 자리에 기도의 자리가 여러분 안에, 여러분 앞에 복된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담대하게 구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귀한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세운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